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건져내시고 광야의 여정 속에 인도하신 목적이 있습니다. 그 목적을 저는 크게 네 가지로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첫 번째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그들을 애굽에서 건져내시고 또 광야의 여정 가운데 인도하셨어요. 그들의 하나님이 되시려고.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니 나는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낸 너희 하나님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시기 위하여. 그런데 지금 이 하나님이 되시기 위하여는 계속 반복해서 나옵니다. 그러니까 궁극의 목적을 이야기하라 그러면 애굽에서 건져내시고 광야의 여정 속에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시고 인도해 주신 궁극의 목적을 딱 한 가지만 이야기하라 그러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시기 위함이다 라고 할 수 있어요. 두 번째는, 두 번째는 이스라엘을 거룩하게 하기 위해서 이스라엘을 건져내시고 그들을 인도해 내신 거예요. 인도하시는 거죠. 레위기 십일 장 사십오 절 말씀 잘 아시죠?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멘. 여기서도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께서 거룩하시니까 이스라엘 백성도 거룩하게 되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애굽에서 건져내시고 인도하셨다라는 거죠. 세 번째는, 세 번째 목적은 그들에게 가나안 땅을 허락하시기 위해서, 가나안 땅을 주시기 위해서 그들을 애굽에서 건져내시고 인도하셨다라는 거예요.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며 가나안 땅을 너희에게 주려고 애굽 땅에서 너희를 인도해냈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네 번째는, 네 번째 목적은 이스라엘을 백성 삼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건져내시고 인도해 내신 거예요. 나는 너희 중에 행하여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다. 그러니까 계속 목적을 하나님이 이야기하셔요. 왜 건져내시고 인도하시는가? 그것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실 뿐만 아니라 그를 거룩하게 하시고 그들에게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주시며 궁극적으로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 삼으셔서 하나님이 다스리고 통치하시기 위해 그들을 애굽에서 건져내시고 인도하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을 오늘 우리의 신앙으로 빗대어 봐도 다르지 않죠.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서 그의 사랑의 아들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신 것은 그 목적은 뭡니까? 그 나라 백성으로서 왕이신 그리스도의 명령에 순종하고 이 땅에서 거룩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살아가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를 택하시고 이끄시고 인도하셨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거룩함을 드러내도록 하기 위해 그 말씀에 귀를 기울여 듣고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도록 하시기 위해서, 거룩을 드러내도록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택하시고 인도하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된 존재로서 오직 그 말씀을 듣고 배우고 지켜 행하는 삶을 살아가야 되죠. 이것이 마땅한 거예요. 당연한 겁니다. 그 나라 백성으로서 말씀에 귀를 기울여 듣고 또 배우며 지켜 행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와의 관계를 맺은 우리의 정체성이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 그리스도와의 관계를 맺은 우리의 정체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취해야 될 삶의 태도, 특별히 우리 이십사 년도 교회에서 목표로 정하고 있는 왕이신 그리스도의 명령을 삶의 기준 삼고 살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러한 다짐과 결단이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보다 더 분명하고 명확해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라고 해요. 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라고 하는 그것을 가지고 우리는 우리 삶의 현장에 그분의 명령을 기준 삼고 살아야 한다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왜냐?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이름의 의미를 우리가 믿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수라는 이름의 의미 때문에 우리는 그분의 명령을 삶의 기준 삼고 살아가야 돼요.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 예수님이 탄생하실 때에 그 이름의 의미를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이 말씀 한번 같이 봅시다. 시작.
이름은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아멘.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심은 성령으로 된 것이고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고 주의 사자가 꿈에 이야기해 주었었죠. 그 예수라는 이름의 의미는 왕이라는 의미와 구원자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자기 백성을 그래서 왕이신 그분의, 그분이 자기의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해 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예수라는 이름의 의미 속에는 왕과 구원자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할 때에 그 믿음은 예수님은 왕이시고 나는 그분의 백성입니다 라는 그 고백이 담겨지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그렇게 담겨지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두 번째는 예수님을 영접하는 결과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을 왕으로 모시고 또 그분의 명령에 우리는 순종해야 돼요. 그분을 영접했기 때문에. 요한복음 일 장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에 보면 십일 절 말씀에 왕 대신 그분이 이 땅에 오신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영접하고 하지 않고에 대한 이야기를 하죠. 같이 봅시다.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왕으로 오셨고 우리는 그분을 믿고 영접함으로 인해서 그분의 백성이 되는 거죠. 여기서 자녀라는 것은 백성, 또 이후에는 신부, 그런 의미들이 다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분의 백성으로서 그분의 말씀에 대한, 왕이신 그분의 말씀에 대한 순종의 태도를 보여야 한다라는 것이죠. 온 우주 만물의 창조주이시고 왕이신 그분을 요한 장로는 설명을 하고 있죠. 그리고 한 가지 더, 세 번째, 왜 우리가 왕이신 그분의 명령에 순종해야 하는가? 왜 예수님의 말씀에 우리가 귀를 기울이고 순종해야 되는가? 그것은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만왕의 왕, 만주의 주로 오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계시록 십구 장 십육 절 말씀에 이렇게 돼 있어요. 그 옷과 그 다리에 이름을 쓴 것이 있으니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라 하였더라 라고 이야기해요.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심은, 다시 오심은 만왕의 왕으로서 만주의 주로서 이 땅에 오셔서 심판하시고 또 그 심판을 통해서 구원할 자들을 완전하게 구원하시는 그 완전한 주체로 이 땅에 다시 오신다라고 증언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할 때 그 믿음은 그분이 나의 왕이심, 그리고 나의 구원자이심, 또 완전한 심판주 되심으로 그렇게 믿는 거죠. 결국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나 영원토록 변함없으신 왕이십니다. 과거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고 다시 오실 때에도 왕으로 이 땅에 오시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 인생은 그분의 명령에 순종함으로 그분의 백성임을 우리는 고백하고 드러내 보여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는 왕으로서 우리를 통치하시죠.
그래서 말씀으로 존재하신 그분이 말씀으로서 모든 백성을, 백성된 우리를 다스리고 통치하시는 거예요. 말씀과 기도를 우리가 강조하죠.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 듣고 순종함으로 우리가 기도의 사람이 되어주고 은혜의 능력을 증거하게 되는 거예요. 요한복음 일 장에 보면 너무나 분명하게 우리가 왜 그분의 명령, 그분의 말씀에 대한 태도를 취해야 하는지를 가르쳐 주셔요. 우리 요한복음 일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 읽어봅시다. 시작.
태초에 말씀이 계시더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아멘. 그래서 말씀이신 그분이 이 땅의 왕으로서 임하셨고 그 왕 되신 그분의 말씀에 우리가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그분의 백성됨을 드러내 보이는 인생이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우리가 귀를 기울여 듣고 순종해야 되는데, 그렇게 순종하는 자들에게 복이 임하게 된다라고 이야기해요. 여러분 복 받으십시오. 네, 그것도 많이 받으세요. 영적인 복, 육적인 복, 정말 많은 복들을 받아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런데 원리가 있어요. 복 받는 원리가 있다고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도 이스라엘 백성에게 두 가지를 경고하셔요. 복과 저주를. 신명기 십일 장 이십육 절과 이십칠, 이십팔 절 말씀을 읽어봅시다. 이 말씀 참 중요한 말씀입니다. 같이 보죠. 내가 오늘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두나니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들으면 복이 될 것이요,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도에서 돌이켜 떠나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본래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따르면 저주를 받으리라. 아멘. 분명하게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경고하십니다. 그들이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해서 하나님의 약속하신 복을 받아 누리며 살도록 하시기 위해 그것을 기대하시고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 이 말씀을 하신 거죠. 그래서 그들을 택하시고 애굽에서 인도하시며 광야의 여정 속에서 기적과 이적과 능력도 보이셨고, 그 사랑의 근거에서 하나님은 기적과 이적과 능력도 보이셨고 그 사랑의 근거에서 지금 이들에게 명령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여 듣고 순종하라. 그리하면 복을 받게 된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말씀은 우리 생각에 참 힘들고 어렵고 지킬 수 없는 것 같죠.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분명히 이야기하십니다. 오늘 신명기 삼십 장 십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이야기해요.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에 말씀에 귀를 기울여 듣고 순종할 수밖에 없는, 우리 한번 읽어봅시다. 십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입니다. 삼십 장 십일 절부터 십사 절 시작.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이 명령은 네게 어려운 것도 아니요 먼 것도 아니라 하늘에 있는 것이 아니니 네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하늘에 올라가 그의 명령을 우리에게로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하랴 할 것이 아니요 이것이 바다 밖에 있는 것이 아니니 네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바다를 건너가서 그의 명령을 우리에게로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하랴 할 것도 아니요 오직 그 말씀이 네게 매우 가까워서 네 입에 있으며 마음에 있은즉 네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명령 말씀을 우리가 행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다고요. 십사 절 마지막에 이야기하잖아요. 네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하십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은, 그리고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명령 말씀에 순종해야 돼요. 순종할 수 있고 해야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백성으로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은혜 복을 받아 누릴 수 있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명령에 순종하기 위해서, 이 명령에 순종하기 위해서 우리는 두 가지 태도를 취해야 돼요. 두 가지 태도를. 순종할 수 있다고 했죠. 그러면 순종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어떠한 태도를 취해야 되는가? 두 가지. 오늘 삼십 장 일 절, 이 절 말씀에 보면 첫 번째는, 첫 번째는 네 하나님 여호와로부터 쫓겨간 모든 나라 가운데서 이 일이 마음에서 기억이 나거든, 기억이 나거든. 이 기억이 나거든의 그 히브리어는 우리 잘 아는 것처럼 슈브예요. 슈브. 회개하다, 돌이키다, 라는 그런 의미거든요. 그러니까 기억난다라는 것이 옛날 일이 그냥 생각나는 정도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고 우리가 그 땅에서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가나안 족속이 하나님께 범죄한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돌이키는 거죠. 회개하는 거예요. 진심으로 뉘우치고 회개하는 행위, 원상태로 회복되는 돌아가는 행태가 기억이 나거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첫 번째는 뭐가 있어야 됩니까? 회개가 있어야 돼요. 회개가. 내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했던 것들, 이 세상이 악함으로 그렇게 물들어 있는 그런 모든 것들을 가지고 우리가 회개하고 하나님께 나갈 때에 말씀에 대한 순종을 이뤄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복을 받기 위해서 가장 먼저는 회개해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의 선하신 뜻대로 행하지 못했던 것에 대한 회개. 두 번째는 이 절의 이야기예요. 너와 네 자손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 그렇죠. 이제 돌아와. 회개하고 돌아와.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것을 온전히 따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순종할 수 있게 돼요. 돌아와서, 즉 회개하고 돌아와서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쉐마, 그죠? 듣다, 이해하다, 또 그리고 복종하다, 순종하다 의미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말씀에 온전히 마음을 둬야지 돼요. 그래야지 순종을 하게 되거든요. 전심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마음이 나눠지면 순종할 수가 없게 돼요. 그러니까 말씀에다가 우리가 포커스를 두고 거기에 계속 귀를 기울여야지 듣게 되는 거예요. 애들하고 이야기해보면 딱 알잖아요, 여러분들이. 애들이 눈은 쳐다보는데 눈이 반쯤 풀려져 있어요. 그러면 생각이 어디에 있는 거예요? 엄마 아빠 말에 있지 않아요. 이미 다른 데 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아이들은 아무리 이야기해도 삶의 변화가 안 돼요. 순종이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말하는 이의 입에다가 눈을 맞추고 계속 거기에 귀를 기울여서 들을 때 어때요? 하나라도 기억해서 그렇게 삶에 순종하게 되는데, 앞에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다른 생각을 해요. 다른 행동들을 해요. 그러면 순종이 안 이루어져요. 순종이 안 이루어지면 변화가 안 일어납니다. 변화가 안 일어나면 새롭게 되어짐이 없고, 새롭게 되어짐이 없으면 결국은 하나님의 은혜의 복을 받아 누릴 수가 없어요. 계속 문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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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게 돼요. 그래서 문제 해결의 시작점은 뭡니까? 듣는 것에서부터 돼요. 듣는 것. 제대로 들어야지만이 실질적으로 문제가 해결되게 되거든요.
우리 개인의 신앙도 그렇고 가정도 그렇고 공동체, 교회 공동체도, 이 나라도 그래요. 지금 이 나라의 민족 곧 전쟁이 막 일어날 것처럼 그러잖아요. 그리고 막 정치 소망 자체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공동체 안에서의 그 문제가 해결되는 시작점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거예요. 듣는 거. 청종하면, 돌이켜 청종하면, 그래야 할 때에 하나님의 약속하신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거죠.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회개가 있어야 되고, 다음으로 그 말씀을 듣고 이해하며 행동으로 옮기는 그 결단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리할 때에, 그리할 때에 청종하면 삼 절부터 이야기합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마음을 돌이키시고, 하나님께서 이제 마음을 이스라엘에게로 순종하는 이에게로 청종하는 이에게로 돌이키시는 거예요. 너를 긍휼히 여기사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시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흩으신 그 모든 백성 중에서 너를 모으시리니 네 쫓겨간 자들이 하늘가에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거기서 너를 모으실 것이고 거기서부터 너를 이끄실 것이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네 조상들이 차지한 땅으로 돌아오게 하사 네게 다시 그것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고 여호와께서 또 네게 선을 행하사 너를 네 조상들보다 더 번성하게 하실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복 주시겠다라고 약속하고 계시죠. 자, 여기까지는 이제 우리 보편적으로 다 아는 이야기예요. 중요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설명하시는데 우리가 마음을 돌이켜서 하나님께 나와서 말씀을 듣고 순종하게 되고 이런 일들이 일어나잖아요. 그러면 이제 하나님이 모으셔서 복 주시고 막 이런 이야기 해요. 자, 그러면 이것이 이것이 물 흐르듯이 그냥 자연스럽게 이루어지고 우리 인간의 힘으로 능력으로 되어지는가? 오늘 신명기 삼십 장 육 절 말씀에 육 절 말씀에 이 문구를 쓰고 있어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마음과 네 자손의 마음에 할례를 베푸사 너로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게 하사 너로 생명을 얻게 하실 것이며. 주체가 누구세요? 주체가, 주어가 누굽니까? 하나님께서.
나는 종교심이 대단히 좋아. 나는 한번 들으면 안 잊어먹어. 나는 할 수 있어. 해서 내가 하고 내가 그렇게 변화되어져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은혜, 즉 마음의 할례를 행하게 하셔서 하나님께서 이러한 일들을 이루신다라는 거죠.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그들에게 순종하는 마음을 주셔서 그들이 순종하게 되고, 오늘 우리에게 순종하는 마음을 주셔서 우리가 순종하게 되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은혜 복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이것을 신약적인 표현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성령의 감동 감화이죠. 왜 보혜사 성령 하나님을 우리 가운데 보내셨는가? 왜 보혜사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셨는가? 요한복음 십사 장 십칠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을 읽어봅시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칠 절부터 이십 절입니다. 시작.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조금 있으면 세상은 다시 나를 보지 못할 것이로되 너희는 나를 보리니 이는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아있겠음이라. 그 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아멘. 성령님은 진리의 영이십니다. 말씀의 영이셔요. 그래서 그 말씀으로 우리 안에 함께 하시기 위해서 성령님은 오셨어요. 그래서 성령님이 우리 안에서 말씀을 생각나게 하시고 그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지켜 행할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인도하시고 역사하시는 거예요. 성령님은 어떤 기적과 이적과 능력만 베푸시는 분이 아니셔요. 말씀으로 우리 가운데 생각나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그리고 결국에는 그 말씀을 삶으로 살아내게 하셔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존재라는 것이 드러나 보여지게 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십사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아멘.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말씀에 대한 태도, 순종을 통해 그분이 나의 왕이시고 나의 구원자 되심을 고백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 할 때에 내가 진짜 예수님을 사랑한다라고 하는 것이 증명되어지는 거죠. 말로만이 아니라. 그래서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신 것 아닙니까?
이천이십사 년도에 특별히 우리가 예수님이 나의 왕이시라고 하는 것을 그분의 명령에 대한, 말씀에 대한 태도로서 나타내 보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에 대해 우리가 귀를 기울여 듣고 순종할 때에 약속하신 은혜의 복들을 경험하게 되고 우리는 그분이 기대하시는 삶을 살아낼 수 있게 돼요. 그래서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우리가 죄를 회개하고 또 하나님의 그 언약 관계를 회복함으로 인해 또 말씀에 대한 이런 순종을 통해서 우리의 정체성에 합당한 삶, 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은혜의 복을 받아 누리는 그런 귀하고 복된 한 해 이천이십사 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